다음 주에 또 올게.
아유, 죄송해요. 이렇게 해서. <laughs> 그러면 저기 싣고 넘어갈게요. 네. 네. 어, 알았어요. 한 2시간 있다 갈게요. <laughs> 예, 예.
오늘도 아준대?
어디, 저기 안에 들어가 있대.
해준다는 것 같은데? 아버님 고추가 어딨어요?
오늘 해준대요, 엄마?
어. 2시간 있다 오래.
2시간 있다?
저 안에 들어갔대. 어저께 물어보더라고, 부녀회장이. 그러길래 난 오늘 저기 고추가 어저께 안 나오는 줄 알고 다음 주 토요일 날 하죠 뭐 그랬구나. 근데 지금 아유 오늘 너가 들어왔으니까 들어온 김에 아주 하면 좋지 뭐.
아빠 네 자루라는데?
네 자루? 저 의자 제껴야 될 것 같은데?
어?
저번에 몇 자루 했는데?
어. 의자 이짝에다 갖다 놔. 그 구름 어떻지?
아니, 그 의자가 아니고
어?
네 자루라며.
의자 위로 올려라. 두 개는. 그렇지. 아, 잘 실었어.
고추 냄새 엄청 날 텐데.
잘 실었어.
또 있어요?
네 개야, 네 개.
아주버님 이따가 이거 씨 조금만 받아줘.
씨를 받으라고?
그 짠지 할 때 엄청 맛있어.
같이 가 있다. 어, 같이 가, 같이 가. 난 그런 거 할 줄 몰라.
고추씨는 조금 받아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거 받으라 되니까 가져가야 된다.
엄마 여기 있으라 그러고 가도 돼.
2시간 후에 오라겠대. 이거 빠지는 사람이 어디 갔대. 이거 빠진 사람이 어디 갔대요. 2시간 후에 오래.
어우, 배보다
<laughs> 엄마 놔둬 그냥. 날 찍어. 나 찍고 있어. 아니 <laughs> 이렇게 찍어야 날 찍는 거지.
이것도 갖고 가.
나 찍으라고.
이것도 가져가. 이거부터 섞어서 봐야 돼, 섞어서.
근데 어머님은 안 가?
밑에 거 가져가, 밑에 거. 이거 섞어봐야 되니까.
아니 나를 찍으라니까 엄마 그걸 하고 있으면 어떡해.
이거 들어가야 돼?
그럼.
어머니 비켜봐, 내가 할게.
마스크 안 하면 여기서 못 있어요.
아, 마스크 해야 된다고? 아버지. 어머니 비켜봐.
어우, 고춧가루 냄새 엄청 난다.
바꿔서 좀.
이 색이 이렇지?
말라서 그런가? 색깔이요.
네, 너무 말려서 그래.
너무 말라서.
이번에 다 이렇게 됐어요.
너무 많아서.
봉지가 이게 아닌가? 이건가?
그거 아니에요. 그거 맞아요. 네, 다른 거 맞아요.
<coughs> 나 못 있겠다.
난리 났다. 아유. 이건 못 팔겠다, 어머니.
왜 이렇게 많이 담어? <laughs>
공간 아니야?
어우, 더 담아.
잘 먹겠습니다. 후추? 너도 형님 후추 넣어요?
안 넣는데?
와, 배추가 너무 안 됐어요. 올해 김장은 그래서 못합니다. 인천에서 배추 사가지고 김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무는 또 잘 됐네. 우와, 와, 순무도 너무 안 됐네. 야, 배추가 어떻게 이렇게 안 될 수 있을까? 여기가 비가 오면 침수되는 지역이라 아마 다 죽은 것 같아요. 무 두 개만 뽑아가려고 왔어요. 어휴, 뭐가 <laughs> 이렇게 동그란 무네.
아, 무가 그래?
또 아니, 나 두 개만 뽑아간다 그랬어.
여기다 담아가.
야, 무, 그것도 뭐하냐?
이거 무 맞아요?
그게 무가 이상해.
이파리 다 떼가요.
튀어 튀어. 아니 근데 긴 무가 아니네.
되게.
난 긴 무인지 알고 뽑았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이거 무 맞아? 순무 아니야?
무 아니야, 무요.
아니야, 순무 아니야.
아우, 이거 맛있어?
<laughs> 되게 웃긴다.
<laughs> 나 이런 무 처음 봤어.
아니, 묵고 그러면 두 개 더 가져가. 이거 두 개 갖다 뭐해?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돼.
이거면 돼?
응. 이파리 다 떼어.
다 뛰어, 다 뛰어.
가자. 뭐 뽑을 거야?
아우, 이런 동그란 건 싫은데.
다 동그래. 그거 봐봐라.
다 동그래.
요거 뽑아.
이거?
다 동그래.
이거?
위로 좀 올라온 거 흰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무슨 무야?
그거.
<laughs> 항아리야, 항아리무.
무가 다 동글동글해. 웬일이야?
어쩌면 나 닮았어?
야, 무이 뽑아가지고 마.
아니, 왜,
무이는 써야 돼.
아, 그래? 그래, 안 뽑을게요.
나 두 개 뽑았는데?
어머니, 근데 무가 왜 다 동글동글해?
무이도 이거밖에 없어. 저쪽에 다 조금.
가자.
조금씩 다 보면.
이 꾸치뽕 나무인데, 아무 맛이 안 나네요. 어우, 꾸치뽕 열매 떨어진 거 봐. 그래도 불은 잘 들어가네요.
나 싫을 수 있어, 성기야? 나 싫을 수 있어?
고춧가루 그렇게 금방 빠냐? 아유.
더 있다 와요? 더 있다 와? <laughs>
이게 생긴 것만 이렇지 장난 아니야. 맛이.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거를 사 먹는 거고 비교하냐? 색깔도 봐봐.
저기 멀쩡한 것도 있는데 왜?
아니, 여기 이거야. 색깔도
아버님, 이게 키위예요? 다래예요?
키위.
피야.
음!
키위나무를 더 심어요, 그럼.
어우, 너무 달어.
응?
키위나무를 더 심을까?
<laughs> 그냥 오시면서 뭐해.
심어서 언제 따먹어? 죽어야지. 아유.
아, 그럼 내 큰병원 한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버지.
아버님 그 변비약을 끊으시고 그 요플레가 사실은 당이 높은 거거든요.
음!
그게.
그래, 요플레는 반씩 먹어.
음.
저렇게 말려가지고 뭐해요?
아이, 술을 담가도 되고, 설탕가루에 재다 나중에 먹어도 되고.
아니, 오가피를 술을 담그면 술이 제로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오가피.
기계 옮겨놓으러 안 갔어?
예?
기계 옮겨놓으러 안 갔어? 땅콩 기계 옮겨놔야지.
땅콩 기계를 어떻게 옮겨, 우리가?
저기 성교 어디 갔어?
밀어서 한쪽으로 놔야 돼. 여럿이서 하면 돼.
성교까지 어디 갔어?
몰라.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이렇게
됐어, 이렇게 있지 마.
이거를 언제 다 팔아요? 금방 팔아요?
한 시간도 안 걸려.
한 시간도 안 걸려요?
그럼.
어떻게 누가 이렇게 사가요?
한 달 앞에 5개, 10개씩 사가는데.
오,
70개뿐이 안 되잖아.
와, 대단하다.
둘째네도 자기네 50개 달라겠대. 그래서 70개뿐이 안 돼. 한 마다 150개씩 팔았어.
그렇게 금방 판다고요?
그럼요.
대단한 장사수 아니시네.
맞아.